안녕하십니까. 아, 여러분과 함께 TAT 이 급 국가공인 세무실무 이 급 수업을 함께 진행하고 있는 이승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일 장 재무회계 이론 제대로 알기 시간이 되겠는데요. 자, 여러분 교재는 이십삼 페이지를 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일 절 회계란 무엇인가? 자, 회계 정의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우리 교재 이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하고 내용이 이제 같은 내용들을 제가 파워포인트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회계는 어, 회계 정의죠. 회계 정의는 뭐 사실 이제 FAT 일 급, 이 급 단계를 밟아 오신 분들은 어, 뭐 많이 들어보신 얘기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이제 여러분 학교나 그죠? 뭐 따로 공부를 하신 분들도 회계 정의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리고 이 단어는 예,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회계라는 게 사실 뭐 바로 포인트를 잡아드렸습니다만 기업의 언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죠? 우리가 뭐 의사소통을 할 때도 저 어떤 어떤 얘기가 언어가 있어야만 소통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회계는 기업 경영활동에 관련된 모든 계산을 의미하며, 그렇죠? 그다음에 그 계산 경제적 활동을 전반적으로 해석 설명하거나 의사결정을 위한 여러 가지 정보, 여기서 의사결정이라고 이제 표현한 부분은 돈과 관련된, 즉 경제적 의사결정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하는 일도 포함되므로 회계를 어, 한마디로 일축하자면 이제 기업에서 이루어지는 수많은 경영활동을 숫자로 표현하는 뭐라고요? 그렇죠? 기업의 언어라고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회계는요, 음, 회계 정보 이용자가 또 다른 말로 이걸 이해관계자라고 하죠. 합리적인 판단이나 또 어떤 경제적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기업 실체, 여기서 이제 기업 실체라는 것은 회사라고 합니다. 회사. 회사에 관련되어 있는 유용한 경제적 정보. 그래서 유용한 정보라는 말이 이제 뒤에도 나오는데 여기 포인트예요. 그래서 유용한 정보를 식별하고 인식하고 측정하고 기록 및 전달하는 전반적인 과정을 우리는 회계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회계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회계의 목적은 어, 이제 중요한 내용들은 제가 노란색으로 다 표시를 해놨죠. 그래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 우리 앞전에서도 확인해봤습니다. 그래서 광범위한 정보 이용자의 경제적 의사결정, 즉 합리적인 의사결정에 유용한 기업의 재무상태, 경영성과, 재무상태 변동에 관련돼 있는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제공. 그러니까 요 회계 목적의 핵심적인 단어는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요게 핵심적인 단어가 되겠고요. 또한 회계는 위탁받은 자원에 대한 경영진, 이제 경영자가 모이면 우리가 경영진이라고 하죠. 경영진의 수탁 책임, 이제 회사에 대한 어떤 주주들의 어떤 투자, 투자와 관련된 그 내용들을 이제 회사를 이제 설립하게 되면 주주들이 투자를 하잖아요. 그런 내용들을 이제 경영진, 경영을 하는 사람들, 전문 경영진들이 수탁을 받습니다. 위탁을 받는 것을 우리 수탁이라고 합니다. 그에 대한 책임이나 어떤 회계적인 책임, 이런 부분들, 자, 이 괄호에 표시가 돼 있죠. 경영진이 기업에 투자한 투자자나 채권자, 대표적인 것이 이제 주주가 되겠죠. 자, 이런 그 투자자나 채권자 등을 대신하여 기업을 경영하는 책임을 우리는 수탁 책임 내지는 회계 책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에 대한 결과를, 그거 이러한 상황에 대한 결과를 보여준다라는 것이죠. 뭘로 보여줄까요? 앞서 설명드린 재무상태와 경영성과, 재무상태 변동에 대한 흔히 재무제표라고 합니다. 재무제표라고 하는 결과 보고서를 가지고 이런 것들을 보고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에게 투자를 해주셔서 경영을 위임하셨기 때문에 저는 일 년 동안 이렇게 경영을 잘해서 이 정도의 재산 상태와 이 정도의 경영 성과를 이루어서 이런 재무상태 변동에 관한 보고서를 제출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재무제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좋고요. 자, 이제 세 번째로는 회계 정보 이용자와 정보 수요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아, 정보 이용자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죠. 이십삼 페이지의 교재에 보시면 맨 아래쪽에 이제 크게 표로 분류가 되는 내용을 제가 이제 표현을 해봤는데, 네, 첫 번째 보시는 이 외부 정보 이용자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내부 정보 이용자로 크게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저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내부 정보 이용자를 먼저 어, 우리가 눈여겨보시고 나머지는 다 외부 정보 이용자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회계정보 이용자, 즉 이해관계자는 회사랑 관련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을 의미하거든요. 그런데 굳이 분류를 하자면 회사의 내부에서 그 회계 정보가 궁금한 사람들, 정보가 필요한 사람들 이제 크게 둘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영자, 또 이들이 모이면 경영진. 그래서 이 사람들은 왜 궁금할 것 같아요? 경영 의사결정, 나 지금 잘 경영하고 있나? 나 지금 운영을 잘하고 있나에 대한, 그렇죠? 이런 관심에 대해서 또 앞으로 정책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정책 수립 방향에 대해서도 궁금할 수밖에 없겠지요. 그 다음에 근로자. 자, 근로자는 자, 내가 받는 뭐 회사의 어, 성과급 이런 것도 궁금할 것이고, 회사가 너무 부실해요. 그럼 그런 정보를 입수했어요. 아, 이 회사를 계속 다녀야 되나? 퇴직금 빨리 받고 그만둬야 되겠죠. 뭐 그런 것들. 그러니까 고용주의 어, 기업의 안정성, 그리고 수익성, 그다음에 내 연봉, 그다음에 성과급도 여기 포함되겠죠. 그리고 어떤 어, 고용 기회 이런 것에 대한 정보에 관심을 갖다. 회사가 커져요. 그럼 채용 규모도 많아질 수밖에 없겠죠. 이런 것들이 바로 고용 기회 등에 대한 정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중소기업에서 채용하는 인력들의 어떤 고용 정보보다, 그죠? 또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에서 채용하는 규모가 클 수밖에 없는 것도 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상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부 정보 이용자를 먼저 알고 접근을 하시면 외부 정보 이용자는 그냥 아, 이런 사람들이 뭐 이런 이유 때문에 궁금할 수 있겠구나 라고 정도만 가져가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내부 정보 이용자를 먼저 설명을 드렸고 외부, 설, 외부 정보 이용자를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외부 정보 이용자의 경우에는 되게 여러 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주주, 투자자, 채권자, 그리고 거래처, 정부 유관기관, 그리고 일반 대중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아, 그러면은 뭐 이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들을 뭐 암기하시거나 그러시는 건 제가 봤을 때는 효율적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뒤에 나와 있는 경영자와 근로자가 내부 정보 이용자라는 것 정도만 확실하게 알고 계시면 뒤에 나와 있는 외부 정보 이용자는 그냥 아, 이런 사람들이 모두가 다 궁금하구나라는 것 정도만 예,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 궁금한 이유가 뭐 주주나 투자자는 투자와 관련돼 있는 내용들, 뭐 이런 투자 위험을 감수하는 자본 제공자는, 그쵸? 투자 위험, 수익에 대한 어, 정보에 관심, 자본 제공자라고 돼 있는데 이걸 투자자를 의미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투자하는 거, 투자자. 그다음에 채권자, 대여금, 돈을 빌려준 대여금과 대여금에 대한 이자가 지급기일에 적절하게 지급되는지에 대한 관심, 이자를 받는 것이 목적이니까요. 자, 그 다음에 거래처는 어, 지급기일 내에 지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나? 그 다음에 판단하기 위한 정보에 대한 관심. 그러니까 이 회사랑 외상거래를 해도 되나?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또 만약에 외상거래를 한다면 어느 정도 수준에서 외상거래를 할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데에 재무정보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정부나 유관기관, 뭐 여기 이제 뭐 어, 금융기관도 이제 여기 뭐 빠져 있습니다만 금융당국도 여기 사실 들어갑니다. 근데 기업 활동을 규제하고 조세 정책을 결정하며 국민소득이나 이와 유사한 통계 자료의 근거로서 사용하기 위한 정보에 관심이 있다. 정부나 유관기관은 그렇고 여기는 빠져 있습니다만 금융기관들도 뭐 이런 여타의 이유 때문에 관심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일반 대중, 일반 대중은 사실 이렇게 뭐 많이 관심을 갖지는 않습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 생각하시는 거보다는 이제 적어요. 그런데 재무제표에서 기업의 성과와 활동 범위의 추세와 현황에 대한 정보에 관심이 있다. 뭐 이렇게 일반 대중들도 많지는 않지만 어, 뭐 소수의 인원들이 관심이 있을 수 있겠죠. 어쨌든 어, 외부 정보 이용자는 되게 어, 다양하게 많은 어, 계층들이 많은 어, 분야에서 궁금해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한 장을 넘기시면요. 이십사 페이지가 되겠는데요. 이십사 페이지에 보시면 회계 분류에 대해서 이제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음, 크게 분류가 재무회계와 원가관리회계와 세무회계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각 목적과 정보 이용자와 작성 기준에 따른 어떤 그런 부분들로 이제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하나씩 설명을 좀 드려보면요. 사실 여러분 시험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 둘만 비교하시면 되고요. 세무회계는 사실 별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드릴 때는 이제 재무회계와 원가회계, 관리회계 위주로 설명을 좀 드려보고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사실 원가회계라기보다는 관리회계라고 표현하는 것이 좀 더 맞습니다. 어쨌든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재무회계는요, 일반 목적 재무제표 작성합니다. 그러니까 외부에 보고하기 위한 목적으로 재무제표 작성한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어, 정보 이용자들도 주로 밖에 보이기 위한, 우리가 이제 뭐 화장을 한다거나 또 외출복을 입을 때도 상황에 맞는 그런 옷을 입지 않습니까? 뭐 결혼식 갈 때 입는 옷들이 하객 옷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상가집을 갈 때도 입는 옷이 있듯이 외부의 격식과 어느 정도 형식을 갖춰서 보이는 것들, 그렇죠? 이런 부분들이 바로 어, 우리가 일반 목적 재무제표 작성하는 이유이기도 하고, 또 그에 따른 수요, 즉 회계 정보 이용자는 외부 정보 이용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외부 정보 이용자는 되게 다양하다 그랬어요. 근로자와 경영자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사람들이 모두 예, 외부 정보 이용자에 속한다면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다음에 작성 기준을 보시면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 원칙에 따라 작성한다고 되어 있는데, 바로 이것이 기업 회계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업 회계 기준은 크게 이제 우리가 뭐가 있습니까? 일반 기업 회계 기준과 그렇죠? 한국 채택 국제 회계 기준으로 나누어져 있지요. 그래서 우리 AT 시험은 이제 일반 기업 회계 기준으로 주로 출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원가 관리 회계를 보시면요, 목적이 좀 다릅니다. 어, 경영자가 경영활동에 필요한 재무정보 생성 분석인데 사실 내부 통제 목적입니다. 예, 관리와 통제를 하기 위해서 어, 어떤 회계, 원가 관리 회계를 이제 운영을 하는 거고요. 어, 정보 이용자는 그래서 내부 관리나 통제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뭡니까? 그렇죠? 예, 내부 정보 이용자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내부 정보 이용자는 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뭐 경영자, 근로자가 대표적인 상황이라 보겠고 다 둘밖에 없더라고 보셔도 크게 무방합니다. 자, 그리고 작성 기준은 어, 여러분들이 아까 옷에 제가 비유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외부에 이제 나갈 때는 그렇죠? 격식과 형식을 가지고 나가서 이제 옷을 갖춰 입고 상황에 따라서 옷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우리가 집에서 입는 옷들이 있지 않습니까? 편하게 집에서 입는 홈웨어들, 집에서 입는 옷들은 어떤 특별한 기준이나 일정한 어떤 형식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냥 내가 그냥 그, 그죠? 즐, 즐겨 입는 옷이 그냥 결국엔 그것이 예, 맞게 되는 옷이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특별한 기준이나 일정한 원칙이 없이 작성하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둘 간의 비교를 많이 하시면 되겠고, 어, 부차적인 설명을 드리자면 사실 원가 회계라는 것은 관리 회계의 성격을 띠면서 재무회계랑도 공통분모를 갖게 되는 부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회계의 기술적인 측면은 어, 재무회계 쪽을 좀 따왔고, 그다음에 관리회계 쪽의 어떤 목적에 따라서 작성하는 것이 원가회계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제조기업에 한해서 관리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 이제 교재 내용에 좀 더 부연 설명을 좀 드렸고요. 어, 이와는 별도로 이제 시험 문제 출제 범위하고 이제 많이 상관이 없는 세무회계라는 것이 있는데요. 어, 법인세, 소득세, 부가세 등의 세무 보고서, 뭐 세무조정 계산서라든지 뭐 세무신고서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작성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들이 바로 세무회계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아무래도 이제 정보 이용자는 과세관청이 되겠죠. 신고서를 제출하는 그 제출을 받는 주체가 바로 국세청, 과세당국, 과세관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과세관청은 국세청 또는 뭐 관세청도 있긴 한데 국세청이 대표적인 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 추가적으로 작성 기준에서 되어 있는데 법인세, 소득세, 부가세법 이런 각종 세법, 법령에 따라서 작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우리가 회계에서 분류에 대한 내용도 한번 학습을 해봤고요. 자, 이제 그 다음 단원은 바로 이어지는 이십사 페이지 하단 부분에 나와 있는 이제 회계의 기본 가정, 전제, 조건에 대한 내용을 함께 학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회계의 기본 가정은 크게 세 가지 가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 실체의 가정, 계속기업의 가정, 그리고 기간별 보고의 가정이라 해서 총 세 가지의 전제 조건을 놓고 봅니다. 모든 이론이나 어떤 그 이제 회계 원리, 이런 원리들은 기본적인 전제를 깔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의 전제로 어떤 재무회계의 구성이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에 대한 첫 번째로 기업 실체 가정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보면요. 어, 기업을 소유주와는, 소유주는 이제 여기서 투자자, 주주를 얘기합니다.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하나의 단일 실체로 보겠다라는 가정이고요. 또 하나는 하나의 기업을 하나의 회계 단위 관점, 그러니까 본점과 지점을 나누는 어떤 근거가 되는 것이 바로 기업 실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업 실체는 뭐 직설적으로 표현하면 회계 회사를 의미하는 건데 그 회사가 본점 따로, 지점 따로 뭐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의 회계 단위, 독립적인 하나의 회계 단위 관점에서 재무정보를 측정, 보고한다는 관점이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소유주와 별도의 회계 단위로서 기업 실체를 인정하는 것, 뭐 앞에 있는 두 가지 내용과 크게 다를 바가 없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노란색으로 표시된 내용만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소유주와는 독립적으로, 그 다음에 하나의 회계 단위에서 관점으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소유주와는 별도의 단위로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본점과 지점을 나누는, 뭐 본사와 공장을 나누는 어떤 근거가 되는 개념이 바로 회계 단위, 또 기업 실체의 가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어, 우리 교재에는 이십사 페이지에 이제 주의라고 해서 나와 있는 내용들이 바로 이 기업 실체라는 것을 회계 단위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회계 단위라는 거, 그것만 한번 읽어볼게요. 회계 단위가 기업의 경영활동을 기록 계산하기 위한 장소적 범위로서 본점과 지점, 그 다음에 또 뭐 예를 들어서 회계 처리는 주주 등의 입장이 아닌 하나의 회계 기업 실체, 뭐 삼일 규칙이라고 나와 있는데 뭐 회사 입장에서 처리를 하는 거지 어떤 주주의 입장에서 처리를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좋고요. 이어서 계속기업의 가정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일반적으로 기업이 예상 가능한 기간 동안을 영업을 계속할 것이라는 가정이다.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나눈 어떤 회계 기간이라는 게 있죠. 일 년 단위 뭐 이렇게. 근데 특별한 일이 없으면 회사는 망하지 않는다. 쭉 이어진다라는 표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업을 계속한다. 그래서 계속기업의 가정이에요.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두 번째 보시면 기업은 그 경영활동을 청산하거나, 청산은 이제 뭐, 뭐 좀 직역하자면 이제 갈아엎는다. 이게 정리를 한다라는 거죠. 청산하거나 중요하게 자, 축소할 의도나 필요성을 갖고 있지 않다. 그냥 쭉 간다라는 거죠. 이런 가정을 적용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사례가 이제, 어, 건물의 내용을 이십 년으로 하여 감가상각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계속기업의 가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십 년이라는 게 회사가 일 년 있다가 그만둘지 뭐 십 년 있다가 그만둘지 이십 년, 삼십 년 갈지 모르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특별한 일이 없으면 회사는 망하지 않는다. 계속 영위할 것이다 라는 전제를 가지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영업을 계속, 그리고 청산하거나 중요하게 축소할 의도나 필요성을 갖고 있지 않다. 그러니까 회사는 쭉 간다. 계속 간다. 계속 기업의 가정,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전제를 깔고 가야 뭐 감가상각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대손 충당금 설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어떤 뒷받침이 되겠죠. 자, 세 번째로는 기간별 보고의 가정이 있겠습니다. 기간별 보고의 가정은 자, 기업 실체, 자, 회사의 존속 기간을 쭉 다 갈 수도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인위적으로 어떤 분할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일 년 단위로 분할한다거나, 왜냐하면 자, 회사가 시작해서 회사가 폐업할 때까지 다 청산할 때까지 기다린다면 그게 백 년이 갈지 천 년이 갈지 모르는데 그걸 어떻게 다 기다립니까? 그래서 자, 진행은 계속하는데 계속 기업의 가정으로 진행하는데 일정 부분을 좀 끊어서 자, 중간 보고를 한번 해봐라 뭐 이런 거죠. 근데 그 중간 보고라는 것이 흔히 이제 연차 보고 일 년에 한 번씩, 또는 반기 보고 육 개월에 한 번씩, 또는 분기 보고 삼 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뭐라고 한다고요? 일정 기간 단위로 분할을 한다. 그래서 각 기간별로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것. 그래서 실제로는 어, 연차 재무제표라고 하면은 일 년에 한 번씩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결산 보고서를 의미하는 거고요. 이걸 조금 세분화하고 싶어요. 그러면 육 개월 단위로 가실 수도 있고요. 좀 더 세분화하고 싶어요. 이제 대기업들이 많이들 하죠. 분기 보고서라고 해서 삼 개월 단위로 이제 공시를 하게 됩니다. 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면은 이제 기업의 경영활동을 영업이 시작되는 날부터 폐업하는 날까지 아까 말씀드린 내용이지 않습니까? 쭉 다 갈 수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인위적으로 육 개월 또는 일 년 등으로 구분해서 간다. 뭐 이런 내용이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어, 주의사항으로 좀 더 나온 내용이 이제 교재에 나온 내용하고 일치하는 내용입니다만 회계 연도라는 거, 회계 기간이라는 거 같은 말이거든요. 일 년을 넘지 않은 범위 내에서 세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기업의 임의대로 설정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좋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를 가보시면 이십오 페이지가 되겠네요. 이십오 페이지에 나와 있는 발생주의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발생주의, 발생기준. 밥 먹는 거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밥 먹고 카드 결제했어요. 요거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우리가 밥 먹고 밥이 먹었다는 거래나 사건 사실이 발생했어요. 그리고 바로 현금을 지급했어요. 그러면 자금의 유출이라든가 거래 사실 발생이 서로 일치하죠, 시점이. 근데 시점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밥 먹고 카드 결제를 해볼게요. 그럼 밥을 먹은 시점은 지금이에요. 카드값은 다음 달에, 그렇죠, 통장에서 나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돈이 나가는 시점과, 그렇죠, 밥을 먹는 시점, 거래나 사건 사실이 발생한 시점이 일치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뭘 기준으로 볼 것이냐? 돈 나간 기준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거래나 사건 사실이 발생한 기준으로 볼 것이냐? 그렇죠. 기업회계 기준은 거래나 사건 사실이 발생한 기준으로 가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발생주의는 현금의 수수, 주고받고 수수에 관계없이 거래가 발생된 시점에 인식하는 기준으로 현금 거래 이외에 현금이 오고 가지 않아. 아까 밥 먹고 카드 결제한 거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 비현금 거래에 대하여도 거래로 인식하여 회계 처리하는데 언제로 본다고요? 발생한 시점에 인식해서 회계 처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에 따라 거래는 발생하였으나 현금의 유입과 들어오는 거, 유출, 나가는 것이 이루어지기 전에 인식되는 매출채권, 외상거래 같은 거 또는 매입채무, 그렇죠? 이것도 외상거래죠. 매출채권, 매입채무는 이제 외상거래로서 발생되는 거죠. 또는 어음을 주거나 받거나 이런 것들 중에 발생주의 계정이 어, 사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외에도 뭐 많습니다. 뭐 감가상각 누계액이라든지 대손충당금, 퇴직급여 충당부채 뭐 이런 것들도 사실 발생주의 개념에 관련된 내용인데, 뭐 앞서서 이제 회계 공부를 해보신 분들의 경우에는 충분히 이해를 하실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회계정보의 질적 특성인데 이십오 페이지에 이제 하단 부분에 나와 있는 그 내용을 좀 학습을 좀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 교재 내용에 있는 부분들을 좀 먼저 읽어보고 가겠습니다. 아, 우리가 이십오 페이지에 그 칠 번 바로 밑에 있는 내용을 좀 두 줄을 한번 읽어드리면, 정보 이용자의 의사결정에, 그쵸, 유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앞서서 이제 회계의 목적이라든가 이런 정의를 배우실 때 유용한 정보의 제공이다, 또 이런 얘기를 들었고 정보 이용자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이런 회계 정보가 궁금한 사람들, 뭐 내부 외부 정보 이용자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한테 유용하기 위해서 이런 회계 정보가 갖춰야 될 기본적인 속성이 뭐냐, 이걸 질적 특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크게 이제 목적 적합성이라는 게 있고 신뢰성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들은 서로 상충관계를 갖습니다. 제 뒤에서 도표로 설명을 드릴 건데 어느 한쪽도 치우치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맛 좋고 질 좋은, 그쵸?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양도 많고 뭐 질도 좋아야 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쵸? 근데 사실 가격과 품질을 한꺼번에 모두 만족시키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흔히 이제 우리가 보면 값싸고 질 좋은이라는 말을 표현하기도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표현할 때 흔히 이제 뭐 가성비라는 얘기도 많이 하고, 그죠? 그런 얘기들을 보면은 흔히 이제 우리가 회계 정보 질적 특성도 그런 이치로 생각하시면 돼요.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으면서 목적 적합하면서 또 신뢰성도 고려해야 되고 뭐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학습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면은 이제 어, 어, 예측 가치라는 게 있는데, 일단 어, 회계 정보의 질적 특성의 경우에는 앞에 타이틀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측 가치, 그리고 뒤에 나와 있는 피드백 가치, 그리고 적시성. 그래서 보통은 이제 앞머리만 따서 목의 피적 뭐 이렇게 저는 이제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목의 피적, 아, 목적 적합성에는 예측 가치와 피드백 가치와 적시성 이렇게 세 가지 항목이 있구나. 요걸 먼저 가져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부 항목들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잊지 마세요. 목의 피적. 자, 어, 예측 가치로는 정보 이용자가, 여기서 말하는 정보 이용자는 이해관계자, 회계 정보 이용자를 의미하겠죠. 기업의 미래의 재무상태, 경영성과, 순현금 흐름 등을 예측하는 데 정보가 활용될 수 있는 능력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어, 예측을 하는데 정보가 활용될 수 있는 능력, 예, 그래서 예측 가치예요. 예, 앞으로 뭐 재무상태, 미래의 재무상태가 어떻게 변할 것이다. 아, 미래에 우리 회사의 어떤 영업 실적, 경영 성과는 어떻게 될 것이다. 아, 현금 흐름이 어떻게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예측하는데 활용될 수 있는 능력이라고 보면 되겠고, 이런 것들을 왜 하냐? 자, 예를 들어 보면 반기 재무제표, 육 개월마다 한 번씩 만드는 재무제표에 어, 우리가 육 개월 단위 이익은 앞으로, 그쵸? 예를 들어서 육 개월 장사했더니 내가 천만 원을 벌었어요. 그럼 일 년은 한 이천만 원 벌겠구나 이렇게 예측이 되잖아요. 뭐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물론 이제 그와는 반대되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느 정도 상식선에서 예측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